무면허 운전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딱지 끊는 수준이 아니라 어, 그 법적인 정의부터 실제 처벌, 또 사회적 영향까지 한번 쭉 훑어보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무면허 운전하면 보통 그냥 면허 없는 거 이것만 떠올리잖아요. 근데 이제 자료를 보니까 첫 번째로 놀란 게 이 무면허라는 개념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넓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냥 면허가 아예 없는 건 당연하고요. 그 외에도 면허가 정지되거나 뭐 취소된 상태, 이것도 당연히 무면허죠.
그렇죠. 정지나 취소는 알겠는데 더 있나요?
네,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면허 시험은 합격했는데 아직 면허증이 발급되기 전이요. 그때 운전하는 거, 이것도 무면허입니다.
아, 정말요? 시험 붙었다고 바로 몰면 안 되는 거군요.
네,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내 면허 종류로 몰 수 없는 차를 모는 것, 이것도 그래요. 예를 들어 뭐 일종 보통 면허로 대형 트레일러를 몬다거나 아니면 요즘 그 개인형 이동장치, 피엠 있잖아요. 그것도 기준 넘는 거나 또 오토바이형 사륜차 같은 거, 이런 걸 해당 면허 없이 몰면 다 무면허예요.
아, 피엠도요? 그건 좀 의외네요.
군 면허나 국제 면허는요?
네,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면허 가지고 일반 도로에서 운전하거나 유효기간 지난 국제면허로 운전하는 거, 이것도 전부 무면허 운전에 해당됩니다.
야, 정말 자신도 모르게 무면허 운전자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 규정들이 이렇게 좀 촘촘한 이유가 있는 건데요. 이게 단순히 뭐 서류 절차가 아니고 도로 위 모두의 안전, 그러니까 당신의 안전을 포함해서요. 이걸 지키려는 국가의 아주 중요한 어떤 안전 관리 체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공공 안전을 위한 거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럼 만약에 어, 적발되면 구체적으로 처벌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 기본적인 처벌부터 말씀드리면요. 자동차 무면허 운전, 이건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일 년 징역 또는 삼백만 원.
네. 근데 이제 원동기 장치 자전거, 그러니까 보통 오토바이라고 부르는 것들이요. 그건 조금 가벼워서 삼십만 원 이하 벌금이나 구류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아, 오토바이는 좀 가볍군요. 그래도 삼백만 원 벌금도 사실 적은 건 아닌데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겠죠, 설마?
네, 당연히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정말 중요해지는데요. 만약에 무면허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어, 사고를 냈다. 그래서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혹은 사망에 이르게 했다. 이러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달라진다고요?
네. 그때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나 아니면 형법상 업무상 과실치상죄 이런 게 적용돼서요. 처벌이 오 년 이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확 올라갑니다.
와, 이천만 원이요. 오 년 금고. 기본 벌금이랑 비교하면 엄청나게 뛰네요.
그렇죠. 정말 한순간에 상황이 심각해지는 겁니다.
무면허 상태에서 사고를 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위험성을 크게 봐서 가중처벌하는 거군요. 근데 혹시 더 안 좋은 시나리오도 있잖아요. 가끔 뉴스 보면 나오는 음, 음주운전 같은 거랑 겹치면요?
아, 그거는 정말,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 중 하나죠. 무면허인데 음주운전까지 했다. 이러면 보통은 더 무거운 음주운전 처벌 기준을 따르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 이 년에서 오 년 징역 또는 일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벌금입니다. 징역까지 가능하고요. 만약 사망에 이르게 했다면 무기징역까지도 선고될 수 있습니다.
무기징역이요? 와, 무면허에 음주 거기에 인명사고까지. 정말 인생이 그냥 끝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절대 안 되는 거죠.
게다가 그 자료 보면 무면허 운전이 십이 대 중과실 사고 중 하나라고 나와 있던데 만약 사고 내고 도망치는 뺑소니까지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건 정말 최악 같은데요?
맞습니다. 뺑소니까지 더해지면 그때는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우리가 흔히 특가법이라고 부르는 법이 적용됩니다. 이 특가법은 특히 뺑소니처럼 사회적으로 비난 가능성이 아주 큰 범죄들을 일반 형법보다 훨씬 더 무겁게 처벌하려고 만든 법이에요.
훨씬 무겁게요?
네, 그래서 피해자를 다치게만 하고 도주해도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고요. 만약 사망에 이르게 하고 도주했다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입니다. 최소 오 년 이상이라는 거죠.
오 년 이상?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뺑소니는 피해자랑 합의를 해도 처벌을 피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합의를 해도 소용이 없다. 아, 정말 무섭네요. 근데 또 궁금한 게요. 자료에 보니까 상습적인 무면허 운전 문제도 아주 심각하다고 나오던데요. 하루 평균 백이십 건 이상 적발된다는 거, 그리고 재범률이 음주운전보다 훨씬 높다는 통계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네, 그 부분이 참 문제입니다.
아니, 근데 법적으로 상습범에 대한 가중처벌 규정이 없다고요. 없는데 왜 이렇게 자꾸 반복되는 걸까요? 이해가 잘 안 가는데요.
네, 맞아요. 현행 도로교통법에는 명시적으로 상습 무면허 운전을 가중처벌하는 조항은 없습니다. 이게 좀 아이러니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법원이 그냥 손 놓고 보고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 법원에서는 뭔가 다른 기준이 있나요?
네, 법원에서 사용하는 양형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 보면 동종 전과, 특히 오 년 안에 무면허 운전으로 세 번 이상 걸렸다. 이러면 이건 아주 중요한 가중사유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징역형을 적극적으로 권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무에서는 사실상 매우 엄격하게 다루고 있다는 거죠.
아하, 법 조항은 없지만 양형 기준으로 실질적인 가중처벌을 하고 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게 대법원 판례인데요. 같은 날에 여러 번 운전했더라도 운전한 시간이나 장소가 다르면 각각을 별개의 범죄 행위로 봅니다. 그래서 여러 번 처벌받을 수도 있어요.
하루에도 여러 번 걸리면 각각 다 처벌받는다.
법망이 생각보다 촘촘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만약에 어, 정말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만약 당신이 이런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되는 상황에 처했다면 어떻게 대처하는 게 최선일까요? 초기 대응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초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단 경찰 조사 단계부터 솔직하게 진술하는 것이 기본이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양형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자료들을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양형에 유리한 자료라면 예를 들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예를 들면 내가 정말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반성문이라든지요. 만약 사고가 나서 피해자가 있다면 그 피해를 회복하기 위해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 자료들. 예를 들면 합의서나 치료비 지급 내역 같은 거요.
네네.
그리고 뭐 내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다거나 아니면 부양해야 할 가족이 많다거나 하는 그런 좀 딱한 개인적인 사정들을 잘 설명하는 자료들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잘못한 건 인정하고 최대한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뭔가요?
설령 검찰 단계까지 가서 운이 좋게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 하더라도요. 이걸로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기소유예면 처벌 안 받는 거 아니에요?
형사처벌은 면하는 거죠. 기소유예라는 게 죄는 인정되지만 여러 사정을 참작해서 이번에는 기소하지 않겠다는 뜻이거든요. 하지만 그 기소유예를 받았다는 기록 자체는 남습니다. 이게 운전 경력 조회 같은 걸 하면 평생 따라다닐 수가 있어요.
아, 기록이 남는다고요.
네, 그래서 나중에 뭐 자동차 보험료가 할증된다거나 아니면 운전이 필수적인 직업을 구하려고 할 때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처벌을 피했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라 이런 보이지 않는 사회적, 행정적 불이익까지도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와, 정말 생각할 게 많네요. 자, 오늘 딥 다이브를 좀 정리해보면요. 무면허 운전, 이거 정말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일단 그 법적 정의부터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넓었고요. 처벌도 단순 벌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 사고나 음주, 뺑소니 같은 다른 범죄랑 결합되면 순식간에 무기징역까지 갈 수 있는 중범죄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상습범에 대한 명시적 가중처벌 규정은 없지만 법원은 양형 기준을 통해 엄격하게 보고 있다는 점, 또 설령 기소유예를 받더라도 그 기록은 남아서 나중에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는 점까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당신에게 좀 중요하게 다가갔으면 하는 이유는요. 단순히 법 조항 몇 개를 외우는 걸 넘어서서요. 왜 우리 사회가 이 운전 자격이라는 것을 이렇게 엄격하게 관리하는지, 그리고 그 정해진 선을 넘었을 때 어떤 개인적인 책임, 또 사회적인 책임이 따르는지를 좀 깊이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건 정말 당신 개인의 안전 문제일 뿐만 아니라 도로 위 우리 모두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니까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던져볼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자료들을 통해 봤듯이 현재 법률상 명확한 상습 무면허 운전 가중처벌 규정이 부재하고 또 재범률은 상당히 높은 이런 현실 속에서요. 과연 지금의 처벌 수위와 법원의 양형 기준만으로 이 고질적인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처벌을 더 강화하는 것 외에 이 무면허 운전 재범을 근본적으로 막기 위해서 우리 사회에는 또 어떤 다른 고민과 노력이 필요할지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